자, 테스트 한번 볼게요. 자, 촬영할게요. 자, 가운데 먼저 보실게요. 가운데요. 자, 하나, 둘, 밝게, 밝게, 밝게. 밝게. 잠시만요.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한 번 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2024년 7월 1일 대한치과보철학회 회장 곽재영.
자, 가운데 한번 보시고요. 하나, 둘. 한 번 더요. 하나, 둘.
국민건강보험공단 인천 경기지역본부 최유진 주임. 귀하께서는 국민 구강보건 향상과 치과보철 보장성 강화에 헌신하였기에 제9회 틀니의 날을 맞이하여 본 학회 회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7월 1일 대한치과보철학회 회장 곽재영.
가운데 한번 보실게요. 하나, 둘.
삼성 탑치과의원 한국재 원장. 귀하께서는 지역사회를 위해 적극적으로 헌신하시고 봉사하시어 취약계층의 구강건강 향상과 틀니에 대한 대국민 관심을 증대시킴에 기여하신 바가 크기에 제9회 틀니의 날을 맞이하여 본 학회 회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7월 1일 대한치과보철학회 회장 곽재영.
자, 가운데 한번 보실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엄인석 치과의원 엄인석 원장. 귀하께서는 지역사회를 위해 적극적으로 헌신하시고 봉사하시어 취약계층의 구강건강 향상과 틀니에 대한 대국민 관심을 증대시킴에 기여하신 바가 크기에 제9회 틀니의 날을 맞이하여 본 학회 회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7월 1일 대한치과보철학회 회장 곽재영.
네, 이렇게 쓸게요. 자, 가운데 한번 보시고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네.
김용인입니다. 제가 틀니의 날 경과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 대한치과보철학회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보철학회는 치과보철학의 향상과 발전, 그다음에 회원 상호 간의 친목과 도모를 위해서 1959년에 시작이 된 학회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정회원 4,200명으로 치과계 모든 학회에서 가장 많은 회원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학회의 그 설립 목적에 맞춰서 우리는 종합학술대회를 1년에 2번 이상 하고 있고, 그다음에 국제학술대회로 해서 굉장히 크게 하고 있고요. 점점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그 교육 목적에 맞춰서 저희가 학술대회뿐만이 아니라 보철과 전문으로 하는 전공의의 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공의 대상의 그 교육 프로토콜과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구강정책과 과장님이 잘 아시듯이 보건복지부와 협의를 해서 많은 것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학회의 또 자랑은 저희 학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JAP라고 불리는 Journal of Advanced Prosthodontics는 보철학 관련 학회지로서는 아시아 최초이자 세계 네 번째로 SCI에 등재가 됐고, 올해 바로 얼마 전에 발표된 그 자료에 의하면 그 Q1으로 상승이 돼서 최고위 학회로 저희가 발돋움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발전을 해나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틀니의 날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틀니의 날은 7월 1일입니다. 그 목적은 우리 국민의 구강 건강 증진을 도모하고 보철 치료에 대한 국민 관심을 증대시키며 우리 구강악 기능과 치아 관리의 중요성을 고취하기 위함입니다. 왜 7월 1일이냐면 우리 그 보철에 대한 이 보험이 7월 1일을 기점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2012년 7월 1일에 완전 틀니, 치아가 하나도 없는 사람에 대한 틀니가 보험이 되었고, 2013년 7월 1일 날 국소의치라고 불리는 부분 틀니의 보험 시작이 되었습니다. 2014년에는 이제 임플란트가 보험 시작이 됐고요. 그래서 2015년 7월 1일에는 틀니와 임플란트의 적용하는 연령이 낮아졌습니다. 75세에서 70세로 낮아졌고요. 2016년에는 다시 65세로 낮아졌고, 2017년에는 본인 부담금이 30%로 인하가 되었습니다. 2018년에는 임플란트에 대해서 낮춰졌고요. 2025년에는 어떤 일이 있을지 궁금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7월 1일 날 한 게 우리 저기 허성주 교수님 회장이실 때 1회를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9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헤일리온 그룹과 힘을 합쳐서 지금까지 계속 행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틀니에 대해서 잠깐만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내주신 신성한 고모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우리가 틀니는 잘 아시다시피 치아가 하나도 없는 완전 틀니가 있고요. 그래서 저 틀니에 대해서는 우리가 65세 노인분들에게 7년에 한 번씩 보험을 적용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분 틀니도 보험이 돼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7년에 한 번씩 65세 이상 된 분들에게 보험을 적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아시는 그 임플란트에 대해서 하시면 임플란트가 이제 고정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틀니를 위해서도 임플란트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치아를 만들어서 하는 틀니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보통 쉽게 생각하는 똑딱단추나 attachment 같은 것을 사용을 해서 하는 틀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틀니가 꼭 가철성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보통 일반 국민들은 가철성을 얘기하기에 저희도 가철성의 힘을 모아서 지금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융합적인 치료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틀니의 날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 저희가 첫 그 행사를 갖다가 개최를 했고요. 그래서 틀니의 날은 구강검진을 저희가 해마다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네 차례씩 해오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 활동을 점점 더 높여가고 있습니다. 공개 강좌도 역시 매년 어르신들을 모시고 하고 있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여러 군데서. 그리고 이제 이동형 버스를 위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고요. 특히 내년이 10주년이라고 제가 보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2024년에서 2025년 10주년까지는 저희가 하반기부터입니다. 그래서 10주년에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애써주시는 우리 임직원분들에게 미리 감사드리고요. 또 헤일리온에서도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온라인 홍보는 저희 홈페이지를 보시면 다양한 틀니의 날 홍보라든지 의치 및 구강 건강에 대한 관리, 틀니뿐만이 아니라 임플란트에 대한 여러 가지 관리에 대해서 다양하게 업데이트가 동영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기사를 계속 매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역대 회장님들이 각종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었고, 지금 현 회장님께서도 역시 업무 협약을 계속 맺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학회는 저희는 이제 연구와 보고서를 제출하고 있고요. 그래서 치과의사와 국민들에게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고 틀니의 유지관리에 대한 강조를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학회의 역할에 더욱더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현 회장을 맡고 있는 박재현입니다. 제 얼굴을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텐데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틀니의 날 행사가 지금 벌써 9회 차입니다. 의료보험과 같이 출발한 경향이 있고요. 목소리가 커서 잘 들리셨을 것 같은데요. 틀니의 날이 9회이고요. 이렇게 긴 행사를 무리 없이 시행하게 된 것은 여기 참석하신 내외빈분들의 많은 호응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양재호 고문님 같이 연로하신 분들이 끊임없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한참 아래지만 권국록 고문님은 이제 고문이자 치의학회 회장이시자 오늘 또 박태근 회장님 대독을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더 감사드리고요. 물론 보건복지부나 스마일재단의 관계자 이수구 회장님이나 정인정 과장님도 참 매번 이렇게 성의를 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치과대학에 소개 안 할 수 없는 우리 권영호 학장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이 자리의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수상자분들, 대표적으로 엄인석 원장님을 포함한 나머지 수상자분들한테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매번 음지에서 저희를 도와주는 사실은 키포인트 기자님들, 신신보 윤선영 기자님은 그냥 워낙 큰 신문사라서 소개드리고요. 또 연장자를 제가 조사해봤더니 오늘 참석자 중엔 덴탈 이슈 김정규 기자님이 제일 연장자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꼬박꼬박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기사도 굉장히 잘 써주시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틀니의 날 취지는요, 사실 TFT 위원장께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보철학회 의치의 활용과 교육에 대해서 우리가 절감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와 치과에서의 긍정적 관계 형성을 위해서 홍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기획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행사를 할 때마다 저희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매번 참석해 주신 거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고 또 기사 같은 것을 엄청 좋게 쓰셔서 환자들이 좀 볼 수 있게 또는 치과 의사들이 좀 관심을 가질 수 있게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틀니의날 기념식 개최를 축하드리며 곽재영 대한치과보철학회장님과 김성준 TF팀 위원장님 비롯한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권근록 대한치의학회장님, 이수구 대한스마일재단 이사장님을 비롯한 참석자 여러분, 치과 발전을 위해 애써주셔서 담당 과장으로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치아결손은 삶의 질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므로 보건복지부도 틀니와 임플란트 보험 적용을 확대해왔습니다. 올해는 보건소 기반 노인 방문 구강건강관리 가이드라인을 마련 중으로 치과진료 접근이 어려운 요양시설 노인분들의 적절한 구강관리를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씹는 즐거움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라는 틀니의날 슬로건과 같이 국민들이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정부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열리는 제9회 틀니의날 기념식을 통해 그동안의 성취를 되짚어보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국민의 구강 건강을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협회장님께서 어저께 다른 행사에서 오셨는데 목소리가 안 나옵니다. 지금 아마 치과계 현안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오늘 본연이 제가 참석 못하신 관계 제가 대신 대독하겠습니다. 메일로 받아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laughs> 종이를 이렇게 꺼내는 게 되게 싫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 패드에 담아왔는데 이 패드 조작이 제가 원활하지 못해서 혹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장 박태근입니다. 먼저 오늘 제9회 틀니의 날 기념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행사 개최를 위해 애쓰신 대한치과보철학회 곽재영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기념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보건복지부 구강정책과 전원정 과장님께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대한치의학회 생략하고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권오범 학장님, 스마일재단 이수구 이사장님, 스마일재단 김경선 명예이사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혜안을 가지신 회장님이십니다. 어떻게 자리에 안 계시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미리 명단을 저한테 보내주셨는지 감탄하고 있습니다.
틀니의 날이 진행된 이래 대한치과보철학회는 지속적인 대국민, 대언론 홍보를 통해 구강 건강의 중요성을 널리 환기시키고 다양한 구강보건교육과 진료봉사활동도 지속적으로 펼침으로써 치과계 위상을 높여온 것은 물론 국민 덴탈 향상을 시켜 국민 구강 건강 향상에도 큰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대비한 비향과 열정으로 대한치과보철학회의 발전과 국민 구강건강 향상을 위해 노력해주신 보철학회 임원과 회원 여러분들께 오늘 치과계를 대표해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년부터는 우리나라가 인구의 20.3%가 약 1,051만 명이 65세 이상이 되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게 됩니다. 더욱이 향후 12년 안에는 국민 3명 중 1명이 65세 이상이 되는 만큼 노인 환자의 폭발적인 증가 현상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는 현재 초고령 사회 치과의료 정책 중 하나로 건강보험 적용 임플란트 개수를 확대하고 건강보험 적용에 제외되고 있는 무치악 노인의 경우에도 임플란트 2개 식립이 인정되어 틀니를 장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정부와 국회에 강력히 촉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날 틀니의 날을 맞아 저는 우리 대한치과의사협회와 대한치과보철학회가 앞으로 초고령 사회 급증하는 노인 세대의 건강한 삶을 지켜나갈 수 있는 보다 능동적이고 효과적인 치과의료 정책을 함께 추진해 나갈 것을 제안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9회 틀니의 날 기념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행사 준비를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곽정 회장님을 비롯한 학회 임직원 여러분들의 건성과 대한치과보철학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제가 잠깐 치과의사 치의학회 회장으로서 잠깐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올해가 9회째입니다. 제가 처음에 제가 허성주 회장님 시절에 회장님 모시고 제가 액팅으로 뛰면서 우리 헤일리온, 그 당시 GSK였습니다. 많은 지원 활동 물론 지금까지 잘 이루어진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덕분에 저희 대한치과계 틀니의 날이 이제 명실상부한 우리 치과계의 큰 행사로 자리를 잡고 그동안의 그 효과를 되돌아보면 역시 우리 치과계에서 틀니의 날의 그 중요성, 그 다음에 국민들의 그 치과 틀니에 대한 보철에 대한 이해도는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켜보면 10년 정도의 우리 이 활동이, 역동적인 활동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치과 구강 건강의 그 약자들, 그 다음에 노인 인구의 증가, 여러 가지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치과계의 문제점은 아직도 산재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치의학회 회장으로서 또는 우리 치과계 전문학회, 보철학회 일원으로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때까지 우리의 그 보건정책이 따라만 갔던 다시 정부가 제시를 하면 우리가 거기서 거기 대안을 내고 방법을 제시해주는 그런 활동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창의적으로 공격적으로 저희가 먼저 대안을 제시하고 저희가 더 활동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구강 건강이 넘치는 우리 복지사회가 조금 더 빨리 실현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대한치과보철학회와 우리 대한치의학회가 함께 나가고 우리 헤일리온 영원히 우리를 서포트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복지부, 제가 이 말 길게 한 이유는 아시죠? 정책과장님 나오셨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안 하는 이런 정책적인 말을 던져봅니다. 여러분, 오늘 9회 틀니의 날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틀니의 날 행사를 이렇게 성대하게 치르시는 줄 몰랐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여기 치과계의 저명 인사들이 여기 다 와 계시고, 특히 또 제가 존경하던 우리 양재호 교수님을 비롯한 보철학회 원로 선배님들이 여기서 뵙게 되니까 너무 아주 감개무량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대한치과보철학회가 주관하는 틀니의 날에 초대돼서 축사를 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선 600만이 넘는 우리 국민들이 제2의 치아로 사용하는 틀니의 정확한 사용 관리를 위해서 홍보를 목적으로 대한치과보철학회가 65세 이상 어른들의 틀니가 건보에 적용되기 시작한 7월 1일을 틀니의 날로 제정하여 국민들에게 널리 홍보를 하기 위해 시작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정말 다행이고 축하드릴 일입니다. 틀니에 대해서 저는 여러 가지 감회가 많습니다. 제가 2008년 제27대 대한치과의사협회장으로 취임했을 때부터 틀니의 보험 적용에 대해서는 우리 회원들 간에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일본의 경우처럼 틀니 보험 적용은 궁극적으로 보철 전반에 대한 보험 편이므로 치과계의 이 파이가 줄어들어서 절대로 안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과 점점 더 고령화되어가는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보철 전반은 안 되지만 틀니만큼은 보험에 들어가서 저소득 노인들의 구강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틀니 보험 적용은 치과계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주장이 팽팽히 맞서는 상황에서 여론조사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정부의 건강보험 보장성 5개년 계획 0913으로 기억합니다. 이게 2009년부터 2013년까지 5개년 계획에 이 틀니의 적용이 보험 포함이 돼가지고 결국 2012년 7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레진상 전체 틀니가 최초로 보험에 편입되도록 우리 집행부의 역할이 컸다는 것도 이제는 마음 놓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당시에 가장 반대를 많이 했던 곳이 서울시 치과의사회였고 보철학회도 처음에는 반대를 했지만은 나중에는 용역도 맡아서 진행해 주어가지고 틀니가 보험에 들어갈 때 원가 계산에 크게 도움을 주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문헌에 의하면은 기원전 1000년경 지중해 고대 국가 페니키아 사람들은 빠진 치아 여러 개를 묶어서 틀니로 사용하였다는 기록이 있을 만큼 오래전부터 인류가 이용해왔던 틀니의 사용은 지금은 임플란트에 치여가지고 빛을 잃어가고 있지만은 아직도 600만이 넘는 많은 국민들이 제2의 치아로 사용하며 생명을 이어가고 있는 없어서는 안 될 생존의 필수 의료기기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틀니를 사용하고는 있지만은 정확한 틀니의 사용이나 보관 관리에는 미흡한 점이 많아가지고 실제로 임상에서 보면은 연마제가 들어있는 치약으로 틀니를 세척해가지고 상처를 입혀 플라그가 잘 부착되는 세균의 배지로 만들거나 뜨거운 물에 넣어서 소독을 한다고 틀니를 영구 변형시켜서 오는 일, 밤에도 빼지 않고 잠을 자는 등 제대로 된 틀니 이용법을 모르고 사용하는 일들이 빈번한 이런 시기에 틀니의 날을 제정하여 틀니의 중요성과 정확한 세정 관리에 대해서 전 국민을 상대로 널리 홍보를 해주시는 대한치과보철학회의 치과계의 한 일원으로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보철학회 회원님들께 감사드릴 일은 우리 스마일 재단이 하고 있는 저소득 장애인의 치과 진료에 많은 회원님들이 재능기부로 참여하셔가지고 동참하시고 계시는 점 깊이 감사드리고 혜택을 받고 있는 많은 환자분들로부터 고마움의 인사가 답지하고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조금만 더 옆을 돌아보시면은 치과의사로서 특히 보철학회 회원으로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많은 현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5년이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65세가 넘는 노인들의 인구가 20%가 넘는 초고령 사회가 됩니다. 노인 빈곤율이 OECD 국가에서 가장 높은 나라인 우리 대한민국 노인들이 마지막으로 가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비롯한 장기 요양시설에 입소해 있는 노인들의 구강위생 상태는 거의가 치과 치료나 구강관리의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송파구에 있는 모 요양원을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틀니를 끼고 2, 3년 한 번도 빼지 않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입소 전 구강검사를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틀니를 하시고 계시는지 임플란트를 하고 계시는지 치아가 5개가 있는지 10개가 남았는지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요양보호사들도 틀니의 관리에 대해서는 전혀 문외한인 이 구강보건위생에 대해서는 무지한 것이 일반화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마일 재단에서는 돌봄위원회를 만들어서 노인의 구강위생 상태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들어갔습니다. 우선 2025년까지 요양원을 비롯한 장기 요양시설의 평가 지표에 독자적인 구강보건위생 항목을 만들어서 시설의 관리자가 구강위생의 평가를 잘 받도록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게 높은 점수를 부여하도록 획기적인 평가 지표의 개정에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마침 우리 보건복지부의 우리 정과장도 와 계시고 또 이 건보공단에 여기 또 관계자도 와 계시니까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를 위해서 우선 7월 10일 날 건보공단이 경영하는 서울요양원에 치과 유닛체어를 설치하고 구강보건실을 만들어가지고 노인들의 구강검사를 비롯한 스케일링 또 이 위생관리의 시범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서울시가 경영하는 서울시립요양원과 치매가족협회가 경영하는 요양원 세 곳을 선정해서 노인들의 구강보건위생의 모범적인 관리를 통해서 정부 당국과 사회에 노인들의 전신건강과 삶의 행복도에 구강건강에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치는가를 알려주려고 합니다. 보철학회 회원분들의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불량한 구강위생이 노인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흡인성 폐렴의 가장 주요한 원인이 되고 구강 내 세균이 치매의 원인이 된다고 치과계에서 아무리 외쳐보아도 실증적인 과학적인 데이터를 제시하는 것만큼은 효과가 없을 것 같아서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장애인 치과에 대한 인식과 이해가 부족했던 2002년 스마일 재단을 만들고 서울시립장애인 치과병원을 만든 것이 효시가 되어서 지금은 전국에 권역별로 15개의 장애인
자, 테스트 한번 볼게요. 자, 촬영할게요. 자, 가운데 먼저 보실게요. 가운데요. 자, 하나, 둘, 밝게, 밝게, 밝게. 밝게. 잠시만요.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한 번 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